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원식 기자의 한반도 브리핑 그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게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한 보름이 아직 되지 않았는데 열흘 좀 지난 것 같은데 벌써 한 사십 분 가까이 구독하시고 조회도 한 이백 회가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걸 지금 좀 조회해 보려니까 지금 이 순간에 막 그 유튜브가 지금 에러가 난 것 같습니다. 와이티엔도 속보를 하고 하는데, 어, 유튜브가 지금 접속이 안 되고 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제 이 유튜브 방송은 우리 한반도가 처한 현실을, 어, 정말, 어, 객관적이고 현실적인 시각으로 보자고 시작한 방송입니다. 어, 어떤 분은 또 굉장히, 어, 제삼자적 시각에서 아주 날카로운 통찰을 잘 봤다, 뭐 이런 분도 계시고, 어, 아직 이 많이 이렇게 공유가 되지 않아서 그런지 비판하시는 분은 많이 없네요. 예. 아무튼, 어, 그러한 시각에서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어, 보시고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많은 분들이 같이 공유하고 또 요즘 유행하는 말로 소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제가 가끔 출연하는 새가 날아든다에서도 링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우선 첫 번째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어, 두 가지를 첫 회, 이 회에 걸쳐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첫 번째는 과연 미국이 북한의 비핵화, 완전한 비핵화를 원하고 있는가? 저는 과감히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방송에서는, 어, 북한의 어떤 비핵화를 검증한다는데 그것이 얼마나 허구인가 하는 것을 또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 와중에도 지금 많은 일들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잠깐 뭐 아무래도 지금 한반도 문제는 북미 관계가 중요하니까요. 그걸 말씀드리면 마이크 폼페이오 장관의 방북 이후에 그 스티브 비건이죠. 그 북한 핵을 담당한다는 북한 특별대사와 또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이 지금 실무 협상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만나지를 않고 있습니다. 뭐 이번 주에 만난다고는 하는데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그렇게 실무 협상은 다소 정체기에 빠져 있고, 또 우리 문 대통령께서는 지금 유럽을 순방하시면서 프랑스에 가서도 그랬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북도 나아갈 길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 제재의 틀 아니라도 쉽게 말하면 제재 완화죠. 음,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 고려해야 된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그런 순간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세 번째 방송에는, 음, 제가 이렇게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아주 뭐 어떤 분은 이해가 안 되실지 모르시겠지만, 정말 그러면 북한 비핵화를 할 수 있는 게 뭔가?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엔딩, 종료하는 게 뭔가? 그건 제가 단호하게 북이 핵을 보유하고 있다는 그 현실, 리얼리티를 인정하는 거다. 다시 말씀드리면 북핵 보유 현실의 인정이 유일한 비핵화 방법이다 라고 제가 어, 이번 방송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저, 저번 방송에서 얼핏 말씀드렸지만 어, 이게 뭐 저의 주장이 아닙니다. 어, 많은 미국의 전문가들이, 우린 보도가 많이 안 되고 있을 뿐이지, 정말 북한 비핵화를 달성하고자 하려면 북이 핵을 보유하고 있다는, 엄연히 사실 현실적으로 지금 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사십 개다, 육십 개다, 어떤 분은 이백 개다, 또 아이씨비엠 뭐 화성 십오 호다, 어, 뭐 그 이상도 있다. 또 어떤 분들은 어, 그게 아무리 있어도 그 재진입이라죠. 이렇게 날아갈 때 다시 대기권에 가서는 그 작동 안 하기 때문에 쓸모가 없다. 또 어떤 분들은 사실 저도 포함되어 있지만은 벌써 이, 삼 년 전에 그게 이렇게 날아가더라도 상공에서 터져도 소위 말하는 그 이엠피탄, 전자기탄 이상의 효과를 내기 때문에 핵무기 살상 능력 이상의 효과를 발휘할 능력을 북한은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지 않느냐. 여러 가지 이렇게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일단 논하더라도 이렇게 현실적으로 북이 핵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인정해야 되는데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현실은 북이 핵을 보유하고 있는데 북은 핵 보유는 절대 안 된다. 기만이라 해야 될까요? 이게 뭐 어떤 허구라 해야 될까요? 이런 현실이 지금 어떻게 보면 한반도 비핵화 문제를, 북한 핵 문제를 풀지 못하는 그런 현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러한 주장은 저의 주장이 아니다고 저번 방송에 말씀드렸는데, 어, 놀랍게도 저는 잘 모르지만, 어, 그, 이 방송이 나오고 난 다음에 내셔널, 지금 보고 계시는 내셔널 인터리스트라고 어, 아주 미국의 대표적인, 어, 그 국가안보에 관한 보수 그 잡지를 합니까? 매거진입니다. 네, 지난 십일 일자, 우리 한국 시간으로는 십이 일자죠. 십이 일자로 발행된, 어, 이 칼럼을 보면, 어, 칼럼 발행인은 바로 해리 카지아니스라고 이 내셔널 인터리스트 편집장입니다. 국가안보 담당하는 아주 보수적인 사람, 그 매거진의 편집장입니다. 제목이 Denuclearization is Fantasy 해가지고, 판타지 해가지고 북한 비핵화는 환상일 뿐이다. 그래서 트럼프는 should embrace, 받아들여야 한다. 영어 써서 죄송합니다. 북한의 그 핵 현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음, 이렇게 만약에 우리가 어, 만약에 한반도의 평화를 지속하려면은 이러한 현실 한 가지 사실을 받아들여야 된다. 북한은 핵을 보유하고 있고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참 놀라운 주장입니다. 근데 이분은 놀랍다고 하지 않습니다. 이게 현실이라고 합니다. 계속 보시면은 평양은 핵 보유 국가이고 어, 결코 그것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이거는 뭐 좀 논란이 있겠죠. 어쨌든 어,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만약에 우리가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수백만의 사람들이 죽을 것이다. 군사적 해결책밖에 없다는 얘기죠. 쭉 보시면은 어, 워싱턴이 지금 만약에 평양에 관해서 오늘 하고 있는 것은 정말 재앙적인 그런 방법이 있다. 예, 이렇게 아주 과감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주장의 핵심이 있는데요. 음, 이것은 바로 어, 우리가 이제 그 북한의 그 비핵화, 즉 해체의 그 핵심을 어디로 맞춰야 되느냐, 맞춰야 되느냐면 arms control, 핵 감축이죠. 무기 감축과 또 캡, 이걸 또 딱 뚜껑을 닫는 것. 그리고 결국은 그 무기의 어떤 규모라든지 범위를 우리가 capping하는 것, 그러니까 제한하는 것에 맞춰져야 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저도 사실 이런 주장인데요. 이렇게 엽서고 있습니다. 여기 더 보시면은 이런 게 이때까지는 여러분 또 참 대단한 얘기를 하는데 이거 새로운 생각이 아니다. 나는 정말 헤비 하트, 내 심장에서 우러나는 걸로 이거를 받아들이고 있다. 이게 어떤 사람들은 appeasement, 유화책이라고도 하고 surrender, 굴복이라고 하고 또 weakness, 미국의 약함을 보여준다고도 하지만은 하지만은 이것은 어, 절대 그런 게 아니다는 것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여기 또 중요한 주장을 합니다. Maximum pressure, 요즘 말하는 그 최대한의 압박 작전이 하나의 솔루션이다, 해결책이라고 하지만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그러한 전략은 토스트, 과장이라고 해야 됩니까? 그냥 일회용 토스트, 그것이 뿐이다. 어, 이렇게 참 주장을 합니다. 또 계속 보시면 그렇게 길지 않은 칼럼이었습니다. 또 일부는 이제 중국이나 어, 요즘 이제 미국이 그렇게 하죠. 특히 중국을 통해서 압력을 넣어야 된다, 제재를 해야 된다 하지만은 그건 역시 pay the price, 돈이 들어간다, 비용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작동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 누구나 알다시피 작동도 하지 않고 그거는 모스크바, 러시아와 베이징, 중국을 평양과 북한과 더 가깝게 하는 뿐이다. 이미 그러한 증거들은 우리가 보고 있다. 따라서 어, 우리가 정말 이 북, 동북아시아의 평화를 유지하고 한다면은 admitting reality, 이러한 현실을 인정하는 것이 첫째 방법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 어, 트럼프 대통령도 어, 제가 이런 말 씨비아이디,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불가역적이라는 그러한 비핵화를 포기했듯이, 버렸듯이 이제 더 이상 어, 북의 핵은 위협이 아니다고 얘기하고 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사실 북의 핵은 현실적으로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이까지 생각을 하고 지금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핵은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그건 이제 위협이 아니다라는 주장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priority, 우선순위를 둬야 된다는 겁니다. 어, 만약 그렇지 않는다면 여러 해 보아왔지만 정말 그, 어, 또 다른 그러한 그 뭡니까? 다른 위기는 또 불가피할 것이다. 우리는 지금, 지금 많은 이제 평화적 뭐 이게 협상 분위기가 있지만은 정말 그 럭키한 행복한 시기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글입니다. 제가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렇게 북핵 현실을 인정하자는 걸 바로 얼마 전에 미국의 보수 매거진인 내셔널 인트리스트 편집장이 주장하고 있다는 걸 제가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그 내셔널 인트리스트에 올라온 칼럼을 그 인용해 드린 이유는 어, 바로 이렇게 가장 북한 비핵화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 북이 핵을 보유했다는 현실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지금 아직 뭐 크롬하고 구글도 지금 에러가 난 모양인데요. 이 세상에 처음 있는 일인데요. 방송 녹화 중에 어, 많은 지금 뭐 저 우리나라 언론들이 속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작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몇 년 전에 한 제 개인적인 일화를 말씀드리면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북한도 여러 번 갔다 오고 음, 고위급 대표를 했죠. 지금 이제 지금 전직 대표죠. 저하고 통화를 하면서 자주 가끔 통화를 했는데 누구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그렇고, 이게 그런 사람들이 북한, 미국에 있는 북한 전문가들의 대부분의 시각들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좀 협상도 하고 이렇게 나가야 된다. 굉장히 상당히 좀 이제 꼭 신기한 게 대북 협상을 직접 하다가는 굉장히 강경책, 강경책을 펴는데 이 사람들이 현직에 나오고 나서는 굉장히 이제 현실 인식을 하는지 유화책, 뭐 유화책이랍니까? 현실적으로 돌아섭니다. 그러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저하고 이제 통화를 하다가도 어 제가 사실 북은 핵 보유 국가 아니냐, 핵을 인정하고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러면 문제가 오히려 쉽게 풀리지 않느냐, 그렇게 캐핑하고 이게 덮고 감축하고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펄펄 뜁니다. 아, 절대 안 된다 이거죠. 핵감축 협상, 소위 말해서 arms control, 그거 안 된다, 인정할 수가 없다, 펄펄 뛰는 거예요.
제가 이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자기 허구죠. 왜 그러겠습니까? 우리나라 전문가들 중에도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북을 핵을 인정하게 되면 우리나라도 막 핵 개발하자 한다. 저도 들어보면 그런 편의 한 사람일 줄 모릅니다. 우리 남한은 왜 핵 개발 못하느냐? 이것도 question mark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미국의 압력이죠. 미국 때문에 개발 못하는 거죠. 뭐 너무 나가면 안 되겠지만은. 근데 그렇게 북의 핵을 인정해버리면 남한도 개발한다고 한다. 자, 이제 일본도 한다. 이제 대만도 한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그 유명, 그 유명한 여자, proliferation, 확산, non-proliferation, 그 비확산 원칙에 어긋난다. 그래서 북핵 보유는 인정은 절대 안 된다. 왜? 그러면 도미노 현상이 생겨가지고 전부가 핵을 개발하려고 하기 때문에 동북아 세계적으로 끝장이 난다. 여러분, 이 논리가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제 개인 방송이니까 강대국의 행포죠. 강대국의 논리입니다. 파키스탄이 핵 가지고 있습니다. 인도도 핵 가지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피파, 그, 핵 보유 오 개국 인정받는 오 개국이 아닙니다. 물론 이스라엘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러분 핵을 가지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동에서 뭐 엄청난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 한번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파키스탄이 현실적 핵 보유국인데 인도와 끝없는 분쟁이고 막 주변국들도 위험하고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핵을 가진 강대국들의 자기 논리입니다. 제가 여기서 주장하고 있는 게 북의 핵이 북이 개발하고 계속 확산시키고, 북은 물론 우리 확산 안 한다고 하지만, 하지죠. 어쨌든 그걸 믿든 안 믿는 하더라도 그렇게 간다면 또 이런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이 비핵화라는 게 끝까지 제가 이 회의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비핵화의 끝이 어디냐는 거는 누구도 모릅니다. 마침 오늘 좀 전에 올라온 저 기사를 하나 보면은 이게 재미난, 재미나다고 해야 됩니까? 이게 좀 뭐 어떻게 저기 어 허구라고 합니까? 아니면 참 우리의 현실이라고 합니까? 보면 어 좀 전에 아마 미국 시간 어제 그 유엔 본부, 우리나라 유엔의 유엔 본부 국정감사가 있었던 모양인데, 그게 조태열 유엔 주재 우리나라 대사가 국회의원들이 물었겠죠. 그 북한의 이제 문 대통령이 이제 지금 프랑스 가서 북한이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 단계로 접어들면, 참 이 말이 제가 대통령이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걸 판단을 누가 하느냐도 참 의문입니다. 그 되돌릴 수 없는 판단하면 이제 제재를 좀 완화를 고려해야 된다니까 국회의원들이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 조치 판단 기준이 뭐냐 물어보니까 어, 이게 답입니다. 협상을 주도하는 미국이 되돌릴 수 없는 단계를 어디까지 보느냐가 중요한 관건이다. 북의 조치가 미국을 설득할 만한 진정성 있는 단계에 이르면 그때는 제재 완화에 대해 논의를 시작할 수 있다고 본다. 이렇게 전망했다, 답했답니다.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죠. 미국 마음이니까. 제가 이 회 때입니까? 비핵화 허구의 검증이라서 북이 정말 진심으로 다 내놓고 다 비핵화했어요. 다 하고. 근데 미국이 야, 거짓말하네. 저쪽에 두 개 있잖아. 저쪽에 열 개 있잖아. 저 땅 밑에. 이거 어떻게 됩니까? 또 검증해야 됩니다. 북이 두 개 진짜 숨겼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 내놓고 검증 다 하고 끝났습니다. 미국이 그걸 알고도 있어요. 사실은. 이게 유명한 얘기인데. 또 모를 수도 있고 알고도 있으면서 어, 미국이 음, 다 했습니다. 북한 비핵화 끝 하면 북한 비핵화 끝입니다. 되돌릴 수 없는 도 미국의 판단이라는 겁니다. 전부 다 폐기를 해도 어디에 있다고 합니까? 이 머리에 들어있는 건 또 어떻게 합니까? 이제 머리 다 끄집어내. 제가 시사저널에 썼지만 머리 다 끄집어내 하면은 끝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되돌릴 수 없는 판단도 미국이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이 어긋났는데요. 그렇게 어 조지프 디트라니, 아, 제가 이름을 공개해버리네요. 뭐 조지프 디트라니하고 통화를 하면서 깜짝 뛰는 것입니다. 절대 안 된다 이겁니다. 북핵 인정할 수 없다. 핵감축 협상 아니다 이거는. 막 나가는 겁니다. 문제 발단은 여기에 있습니다. 첫 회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미국은 절대 북한의 비핵화를 원하지 않습니다. 적절한 긴장과 적절한 갈등 구조에서 뭐 한반도 분단 고착화까지는 얘기를 이제 안, 안 드리더라도 그렇게 대중국 경제도 하고 자기 패권을 유지하겠다는 철두철미한 전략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말하는 과연 비핵산을 확산을 핵 확산, 더블유엠디 소위 말하는 대량 살상 무기의 확산을 방지해야 되는 데서 비핵화를 원한다는 그게 과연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중국과 러시아도 그런 입장입니다. 강대국 핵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이 골치가 아프죠. 북핵 가지고 있으면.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아직 중국이나 러시아는 인정하지 않고 뭐 공개적으로 하지만 어느 정도 암묵적 핵 보유국은 놔두고 싶을 겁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깜짝거리지만 않는다면, 뭐 북측 들으면 이런 표현이 좀 기분 나쁠지 모르겠지만은요, 현실적으로 미국은 그 현실을 인정하면 되는데, 그래 놓고 비핵화 협상을 해가지고 자, 눈에 보이는 것들 다 폐기하고 이제 연변이 다, 다 폐기하고 저 밑에 몇 개 있겠죠. 그거 파고들면 끝도 없으니까요. 또 없을 수도 있고. 그렇게 현실적 핵 보유했던 국가 또는 이제는 뭡니까? 컨트롤이 되는 국가, capping이 되는 국가로 딱 놔두면은 비핵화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 북이 실질적으로 핵무기를 십오 년, 이십 년 동안 개발했는데 미국이 남한을 핵무기 개발하게 놔뒀습니까? 박정희 때 예를 안 들더라도 일본이 지금 많은 플루토늄이나 갖고 있는데 이 개발을 할 수, 하고 지금 뭐 내부적으로는 비밀리 할지 몰라도 하고 있습니까? 대만이 할 수 있습니까? 그 엄청난 중국을 또 떠나서라도 북은 이미 했지 않았습니까? 이걸 이제 막자는 거죠. 그런데 완전한 비핵화를 현실을 떠나버리면 그 완전한 비핵화를 명분으로 해가지고 끝없는 한반도, 한반도의 긴장과 갈등 구조를 생산해 나갈 수 있는 이 현 구조가 바로 미국이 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나, 어느 정도 북미가 평화 협상 분위기고 북미가 이제 대화의 어떤 분위기라서 한반도의 어떤 평화적인 게 오지 않느냐 하지만 어, 국제관계를 연구하는 그 전문기자 제가 볼 때는 어, 또 다른 갈등 구조가 엄연히 도사리고 있다. 이 문제가 풀리지 않는 이상. 그래서 어, 가장 북한 비핵화 문제를 푸는 첫 번째 단계, 단계는 미국이 이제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북의 핵 보유 현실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정한다는 것이 비핵화를 하지 말자는 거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니 뭐 어떻게 평양 북한 놈들이 핵을 인정해 우리가 우리 그럼 우리 어떻게 살아라고 제가 반론을 하겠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북이 핵실험을 팡팡하고 북이 저기 화성 십오로 쏠 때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아 그거는 뭐 미국의 핵우산도 있고 저거들이 핵 쏘면 미국이 가만히 있겠어? 공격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 그 현실을 인정하는데 미국이 어디 도망갑니까? 예를 들어서 그 현실 인정에서 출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미 간의 협상이든 이 한반도의 평화적 정세든 이 정세에 푸는 가장 기본은 제 주장이 아닌 걸 아까 보셨고, 북이 핵을 보유했다는 현실 인정이 북한 비핵화의 유일한 출발점이자 어떻게 보면 터닝 포인트도 될 수 있고 종착점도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우리가 곰곰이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어디까지가 북한 비핵화의 끝인가? 그래서 전문가들은 비핵화를 어떻게 볼 것인가? 뭐 중국, 미국 많은 전문가들이 서로 논쟁을 하면서 비핵화의 정의부터 북미 간에 지금 합의가 안 된 것 같다 하는 이유도 바로 어떻게 보면 이런 차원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정말 현실적으로 우리가 한반도 현실을 보고 어떻게 보면 지금 문 대통령께서 굉장히 어, 북한 비핵화를 굉장히 강조하시면서 외남되지만 이렇게 국제, 유럽도 가고 이렇게 계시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현실적으로 노력해야 될 것은 이 대미 관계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뭐 하고 있지만 정말 미국한테 우리가 끝장 토론을 하든지 해가지고 방법이 뭐냐? 당신네들이 생각하는 소위 말하는 완전한 북의 비핵화, 되돌릴 수 있는 북의 비핵화의 방법이 뭐냐? 어디까지 할 것인가? 지금 여러분들은 어, 그거 핵리스트 다 내놓고 그거 다 폐기해, 검증받고 폐기하면 끝 아니냐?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걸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북도 그렇게 주장하죠. 우리 검증을 믿지도 않고 뭐 폐기해도 안 믿을 거고. 그래서 제가 두 번째 시간에는 상호 신뢰 부분이 가장 기본이 되어야 된다 말씀드렸고, 이번 세 번째 시간에서는 제가 사실 북한 비핵화, 한반도 비핵화 문제를 푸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미국의 입장 변화이겠지만 우리도 북핵 보유 현실을 인정해놓고 우리가 나아갈 방법, 당연히 비핵화는 해야 되겠죠. 그 비핵화의 현실적인 것은 이제 캐핑하고 그만 만들고 컨트롤하고 중단시키고 묻어두고 다 폐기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 끝은 없는 거니까 북핵 보유 현실을 인정하고 우리가 특히 북미 간의 협상이 그렇게 가서 나가야 되지 않는가. 이스라엘이 핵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서 그 옆에 있는 국가들이 지금 다 죽음에 몰려 있습니까? 핵은 사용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파키스탄이 핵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서 지금 인도가 난리가 났습니까? 인도가 핵을 보유하고 있다 해서 인도 주변에 있는 전 세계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까? 강대국인 오 개 국가가 인정되는 핵 보유 국가라 해갖고 지금 우리가 핵전쟁에 막 휘말리고 있습니까? 아암스 컨트롤, 무기 감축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그게 공포의 균형이 될지 어쨌든 그 현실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정확하게 바라보자는 게 이 세 번째 방송의 주제였습니다. 어, 오늘은 조금 짧을지 모르지만 어, 이게 지금 구글이 지금 에러가 나 있는데요. 유튜브 방송이. 어, 좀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공유도 이제 많이 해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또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음, 제가 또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북한 비핵화 문제를 바라보는 데 있어 가지고 미국 매파들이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 이 문제가 중요하겠죠. 이런 부분도 어, 제가 나름대로 꾸준히 연구해오고 있다는 이 돌연변이, 이 뭐, 뭐랍니까, 이 돌연변이, 크레이지, 뭐 이렇게 미친놈이랍니까? 일부는. 저는 뭐 트럼프 빠라죠. 트럼프 대통령 어떤 방향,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거, 또 매파들 이런 것들을 다음 기회에 계속 어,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지켜봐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적당한 긴장이면 되고 그냥 조그마한 핵만 하나 개발해서 가만히 좀 조용히 있으면 되는데, 이제는 미국이